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아, 계속적으로 어, 어, 코로나가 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벌써 다음 주가 중간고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어, 중간고사 어, 예상 문제는 나중에 어, 정리를 해서 음, 카톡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고 이제 기본적인 공부 다 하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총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기가 답을 달아서 쭉 체크하는 어, 그러한 형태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시험은 다음 주 월요일 날 아홉 시부터 어, 치니까 월요일 아홉 시입니다. 다음 주. 어, 그러니까 어, 늦지 않도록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어, 지난 시간까지 어, 페이지 몇 페이지냐면은 오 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음, 메일로 전부 다 드린 그러한 어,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자, 재고관리의 유형은 먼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지난 시간 거 복습하면서 같이. 자, 이러한 시스템은 어떻게 한다? 상호 보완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 자, 재고조사는 물품 관리자와 보관소 책임자가 자, 같이 해야 된다는 거. 어, 이 같은 경우에는 관련 부서 협회하에 실시를 해야 된다는 거. 그래야 이제 정확하게 재고 관리를 하는데, 어, 제가 근무할 때는 본사가 미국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퍼져 있다 보니까 대신에 한 번씩 스팟으로 이제 감사가 나옵니다. 감사가 나오면 어떠한 형태가 되냐면은, 음, 한 달 동안 이오엠이라 해서, 어, Ending of Month, 한 달의 마무리를 해놓은 자료를 가지고 뭘 하냐면은 보고가 미국까지 다 들어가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뭘 하냐면은 실사를 나옵니다. 실사를 회계팀에서. 자, 회계장부는 나라별로 약간 차이가 있는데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 자, 회계팀에서 나와가지고 뭘 하냐면은 남아있는 재고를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difference가 나면 어떠한 문제가 발생될까요?
자, difference가 나면 굉장히 이제 큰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매장 자체가 한 삼만 개 정도 되다 보니까 아주 적은 단위지만 뭐, 자, 만 원이면 한 매장당 삼억이 왔다 갔다 하고, 물건 가격이 한 달 동안 쭉 사용된 것들이 일드하고 안 맞는 거. 자, 일드는 뭐냐면은 내가 고객에게 고기를 만약에 제공한다면 일 인분에 백팔십 그램인데 이러한 것들이 쭉 누적해가 쌓여가 있는 것들이 어, 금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회사의 이익 구조가 굉장히 안 좋아지겠죠. 그죠? 자, 근데 반대로 많이 남아있다 해도 이것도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왜 안 좋은 거예요? 수치상으로 고객한테 가야 될 재료들이 고객한테 정당하게 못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고객들은 만족을 할 수 있다, 못 한다? 자, 만족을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어떤 현상? 우리의 기업은 불투명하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뭐 수치상으로 딱 맞더라도 그 중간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 뭐냐면은 어, 일드상은 맞더라도 뭐가 문제냐면은 어, 로우 웨이스트가 많다든지, 즉 버려지는 원자재가 많다든지 이해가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어, 찾지 못하는 그러한 재료들이 많다는 거는, 자, 어떤 문제? 자, 크게 나누어서 관리가 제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관리가, 아시겠죠? 자, 냉동고 관리나 냉장고, equipment 관리가 제대로 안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대량의, 자, 냉동고가 고장났다. 냉장고가 고장났다. 그로 인해서 원재료의 폐기가 일어났다. 자, 그러면 평상시에 냉장고, 냉동고에 대한 관리가 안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매장 관리가 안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큰 손실이 발생되었다는 거. 자, 그런 문제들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자, 그러한, 어, 작업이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하는 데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했어요. 영구 재고조사와 실사 재고조사가 있다고 했는데, 자, 영구 재고조사 같은 경우에는 계산상으로 계속 내려온다 했고, 실사 재고는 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확인한다는 건데, 자, 영구제사, 음, 재고조사 같은 경우에는, 자, 품목별로 고유번호, 그 다음에 품목, 명, 그리고 상호명, 날짜, 중량, 수량, 이런 것들을 기재해 가지고 선반에다가 부착해 놓고, 어, 확인이 용이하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거. 자, 그것도 하나의 관리죠, 그죠?
자, 그것도 재료관리에 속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실사재고 같은 경우에는 자, 두 사람이 한다고 했는데 더블 체크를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따로따로 수량을 파악해서 문제되는 것을 가지고 어떻게 두 사람이 같이 가서 재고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자, 그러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상호 비교를 하고 또 그 다음에 확인 작업을 통해서 뭘 한다? 도난이나 입고된 거, 출고된 거, 이러한 현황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 자, 아시겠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두 가지 다를 활용한다는 거. 자, 여러분들이 어, 한 달을 시작할 때, 한 달을 시작할 때는 지난달의 엔딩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기업에서는. 자, 그걸 가지고 시작하면서 어떻게 한다? 자, receiving 받은 걸 가지고 그 다음에 use 사용되는 거. 사용되는 거는 어떻게 일드가 있고 고객한테 주어야 될 양들, 그 다음에 로우 웨이스트 원재료 웨이스트, 그 다음에 promo 선물로 준다든지 아니면 행사를 위해서 사용한다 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자, 트랜스퍼 빌려오는 거, 그 다음에 빌려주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작업들을 한 달에 한 번씩은 전부 다 파악해서 다시 엔딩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뭘 한다? 총 사용되어진 원재료에 대한 비용, 즉 코스트를 만들어냅니다. 그걸 뭐라 하냐면은 food cost. 자, 푸드 코스트는 자, 잊어버린 거든 누구한테 이제 promo로 준 거든, 그 다음에 뭐 떨어뜨려가 버려진 거든, 그 다음에 판매되어서 원재료가 나가는 거든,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푸드 코스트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러한 비용이 얼마나 차지하느냐? 보통 우리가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요즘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막 올라가죠. 그죠? 자, 그러면 단가 낮은 게 뭐예요? 자, 음료 같은 경우, 커피나 기타 등등, 술이나 이런 것들은 뭐다? 비율이 판매 대비 총 비율이 적잖아요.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 정도 재료비가 그렇게 되는데 비싼 것들은 어떤 게 있나요? 이제 뭐 소고기, 그 다음에 뭐 송이버섯, 그 다음에 뭐 특수한 재료들, 자, 이런 것들은 단가가 비싸잖아요. 그죠? 자, 이런 것들에 대한 관리는 또 따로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평균적으로 이것 두 개 전부 다 합치면 뭐 아까 송이나 뭐 이런 것들 소고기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는데 다른 것들 뭐 좀 낮은 것들하고 합쳐지니까 평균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되는 그러한 아, 현상이 지금 현재 어, 음식업계는 나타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사재고 기록지에는 자, 물품 보유량, 그 다음에 물품의 단위, 그 다음에 이름, 형태, 단가 등 이거, 이러한 것들이 기록되어져 있고, 자, 이것들이 마지막에 남은 것들은 뭐냐면은 어, 자산적 어, 화폐 가치를 결정하기 위한 단위라는 거. 자, 이걸 가지고 재고액을 평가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금액이 들쑥날쑥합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은 굉장히 변동심한 가격이 나올 때는 금액이 들쑥날쑥해요. 자, 예를 들자면은 뭐 소고기 파동이다. 그러면 초에 들어온 소고기 값과 엔딩에서 잡힌 소고기 값 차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자, 천 원에, 자, 초반에 오다 할 때 금액이 얼마였다? 소고기가 뭐 만 원이었다. 자, 키로당 만 원이었는데 들어올 때 이해가 되세요? 자, 그런데 파동으로 인해서 마지막 엔딩에 만 오천 원이다. 근데 보통 보면 그러면 가격차가 오십 퍼센트나 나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된다? 많이 보유하고 있었던 데는 이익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많이 보유하지 않았던 곳은 뒤에 아주 비싼 가격에 구매한 소고기를 가지고 고객들한테 제공이 되었겠죠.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비용이, 비용이 많이 같은 재료는 같이 나갔는데 비용은 어떻게 뒤에 물건을 받은 가게들은 푸드 코스트가 훨씬 더 많이 사용되어졌다는 것. 이거는 계산상입니다. 계산상인데, 자, 계산상인데 비싼 돈 주고 산 재료를 가지고 고객들한테 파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랬을 때, 어, 조금 절충안을 가지고 만 원짜리와 만 오천 원짜리 사이 같으면 평균 단가 만 이천오백 원을 가지고 계산하는 또 그러한 방식도 있습니다. 자, 뜻은 무슨 뜻인지 알, 아시겠죠? 보유한 거하고, 어, 마지막 거하고 이제 가격이 변동이 생길 때 이제 그렇게 적정한 가격선을 가지고 한다는 거. 그런데 이제 뭐 그 정도까지 금액 차이가 크지 않다면 뭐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이제 민감한 것들이 이제 뭐 송이버섯 같은 거, 송로버섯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이제 좀 가격 변동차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어디 산이냐에 따라서 같은 송인데 뭐 경주 거냐 아니면 뭐 봉화 거냐 아니면 북한 거냐 중국 거냐에 따라서 가격 편차가 심하지요. 그러면 코스트가 차이가 난다는 거. 뭐 게 같은 것도 마찬가지겠죠. 대게, 한국산 대게냐 러시아산 대게냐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가격들이 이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림을 보세요. 자, walk-in 냉장고는 자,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를 자, walk-in 냉장고라고 합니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나요? 자, walk-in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데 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도 문을 열 수 있는 자, 그러한 어, 기능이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저기에 있는 자, 물품들을 자, 정리정돈을 쫙 잘 해놓아 놓고, 자, 밑에 보면 바닥에 ambient air라고 바닥에도 냉각 기류가 흐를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자, 물품과 물품 사이에도 차가운 냉기류가 흐를 수 있도록 보관 방법을 어, 관리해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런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관리를 잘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재고 보유를 위한 결정 요인. 자, 우리를 재, 우리가 재고를 얼마만큼 가져갈 거냐. 자, 그렇게 된다면 저장 시설의 규모와 최대 용량. 자, 저장 시설 같은 경우에 아까 얘기했습니다만은, 자, 아주 작은 냉장고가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할 수 있는 양이 많다 적다? 자, 많지 않겠죠, 그죠? 자, 그럴 경우에 자, 우리가 얼마만큼 보유가 가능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발주 빈도와 평균 사용량. 자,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배송이 된다. 자, 그랬을 때 일주일에 두 번 배송되는 데보다는 훨씬 많은 양을 보관을 해야 되겠죠. 왜? 어, 매출에 따라서 기간이 똑같은 매출이라면 기간이 두 배로 길어지니까. 자, 그랬을 때는 냉장고 크기나 냉동고에 대한 어, 용량을 파악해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매출되는 예상 세일을 정확히 파악할수록 유리하겠지요. 자, 그렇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돼요? 자, 물건이 너무 많이 와버렸다. 그러면 어떤 현상? 자, 우리가 물건은 많이 왔는데 보관할 수 있는 보관 기능이 안 돼버리면, 자, 이러한 원재료들은 생명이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상태가 안 좋다는 거. 그러면 이 상태 안 좋은 것들을 먹는 거다 보니까 고객들에게 판매를 할 수가 없다는 거 아시겠죠? 만약에 퀄리티 떨어지는 부분을 팔았을 때 어떤 현상? 자, 지금 당장은 이익을 볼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고객들이 떨어져 나가는, 자, 그러한 원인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도 옛날에 어, 매장 관리도 하고 매장을 많이 둘러보러 다녔고요. 지금도 이제 뭐 식당 같은 데 가면 유심히 살펴봐요. 그러면 우리 요 인근에 있는 땡땡국밥 어, 프랜차이즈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 냉장고 안에 보면 냉장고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이미 꽉 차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도 어떻게 계속 오다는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 갖고 와가지고 넣을 수 없는데도 선입선출도 안 하고 막 집어넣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 문제들이 발생되면 안 되고, 자, 평균 사용량을 맞춰서 발주 빈도도 조절하면 좋겠죠. 그죠? 자, 그러한 부분들은 어, 상황에 따라서 어, 주말 앞에 딱 배송이 올 수 있도록 하고, 주말이 끝났을 때 딱 배송이 오게끔 하고, 자, 그러면 신선한 재료들을 어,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가 있겠죠. 아시겠죠? 자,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재고 가치 및 공급자의 최소 주문 요구량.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재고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 자, 자, 그런 것들 확인을 해야 되고요. 자, 예를 들자면은 공산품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현상, 자, 유기간이 길어요. 자, 그런 것들은 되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자, 오더할 때 하한선을 지켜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자면은 뭐 후추가루 같은 경우 후추가 뭐 삼분의 일 정도 남았을 때, 그럴 때 뭘 한다? 오다를 한다든지, 아니면 저기 있는 이제 각종 간장이나 식초 같은 경우에는 한 병이 남았을 때 오다를 한다든지, 요런 기준 최소 하한가를 두고 하한선을 두고 그 수량에 맞춰서 딱 오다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다 떨어졌네. 자, 하나 남았네. 식초가 하나 남-, 남았네. 한 병 남았네. 그럼 한 박스. 한 박스 하면 보통 뭐 여섯 개들이 이해가 되시죠? 자, 간장 같은 경우 한 열 개가 있다면, 자, 한 박스. 자, 하나 남았으니까 한 박스. 그러면 다시 열 개가 확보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하면 에너지 낭비를 줄일 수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가격이 크게 비싸지 않고 공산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요. 자, 최소 관리, 어, 주문 요구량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뭐 식초나 아니면 간장 이런 것들 뭐 병 단위로도 줍니다만은 귀찮잖아요. 한 병 주고 또 한 병 주고 또 한 병 주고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뭐 한 박스 단위로 오다를 할 수 있는, 오다하면 갖다 주는 그러한 시스템 아시겠죠? 자, 재고 가치. 자, 그런데 이 재고 가치를 너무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렇게 긴 것도 유효기간이 다가오죠, 그죠? 또 어떤 문제? 유기간이 다가오고 저러한 것들도 또 너무 많으면 다른 문제들이 발생될 수 있잖아요. 도난이라든지 파손이라든지 보관하는데 창고 비용이라든지, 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재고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재고 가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또 너무 많이 저런 것들이 적지만 많이 쌓여가 있으면 뭐 비용이 돈이 묶여져 있다는 거. 자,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월말쯤 되더라도 적정하게 보유를 해야지, 너무 많이 보유한다는 거는 돈이 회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총정리 한번 할게요. 자, 자, 재료 구입을 계획하기 위해서는 지침서라든지 어, 재고 관리에 대한 입출고에 대한 관리표, 그리고 단가표, 그 다음에 구매계약서, 구매요약서, 구매의뢰서, 물품 구매서, 입찰계획서, 거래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각종 라벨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컴퓨터나 프린터, 그 다음에 뭐 바코드 시스템 요즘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운반 설비, 보관 설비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 자, 안전에 유의해서는 장비 보관, 장비 손상을 방지할 수 있도록 어, 취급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부적합한 상품은 자, 부적합한 처리 요령에 따라서 반드시 반품을 시켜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자, 패티 고기들이 왔는데 그러면 그 고기와 고기 사이의 온도를 체크한다든지, 그 냉동 고기나 아니면 냉장 고기가 오기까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가 있냐면은 돌돌 말린 띠지 같은 게 있어요. 디지털 형식으로 해가 쫙 나와 있는 온도의 변화에 대해서, 배송되는 차량에 대한 온도 변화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봐야 돼요. 즉 냉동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 차가 어떻게 했다? 엔진 시동 꺼놔놓고 냉동고 꺼놔놓고 그냥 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그 냉동 제품이 녹았다가 다시 얼어버리는, 자, 그러한 현상들. 내한테 왔을 때는 냉매가 막 흘러나와요. 아주 시원해요. 그런데 어떻게 한번 녹았다가 다시 얼은 제품 같은 경우는 고기가 질겨진다든지 아니면 녹았다가 얼은 상태가 되면 퀄리티가 굉장히 떨어지겠지요. 음식에 대한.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과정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 자, 또 어떻게 되나요? 중간에 이제 음식이다 보니까 위생적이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는 거. 뭐 오물이 묻어가 있다든지 차량에 굉장히 불결한 상태라든지, 자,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인수를 받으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재고 물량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자, 아까 그런 얘기 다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재료를 이동할 때 근골격계에 대한 질환 예방. 자, 들 때는 반드시 어떻게 들어야 된다? 요즘 같은 경우 이제 뭐 웨어러블 해서 이제 뭐 입고 드는 그런 것들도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제 하기 전에 한 번쯤은 뭘 한다? 이런 이제 준비 운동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물건 같은 거 들 때 허리를 쫙 펴고, 자, 허리를 쫙 펴고 허리 힘으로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꾸부정하게 해서 이렇게 들면 허리가 나갑니다. 허리는 쫙 펴고 다리 힘으로 드는 거. 자, 요 자세하고 요래가 드는 건 허리 힘이고, 자, 요렇게 쫙 펴고 허리, 다리 힘으로 드는, 자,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이런 거 움직이는 것도, 아, 굉장히 이제 이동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사회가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소형 지게차 같은 걸로 아예 물건을 막 그대로 딱 갖다가 어, 냉당, 냉장고, 냉동고에 집어넣는, 자, 그러한 시스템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다음 주가 시험이니까 이런 부분들 공부하시면서 계속 여러분들이 어, 기록을 잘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준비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구매 계획을 이제 수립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거는 잠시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